리오, 소피, 너희들은 서로를 믿는 친구가 맞지?
네.
저번에 소피를 의심했지만 이제는 아니에요. 저는 누구보다 소피를 믿어요. <laughs> 그래.
정말이야?
볼트, 넌 지혜의 동굴로 가야지. 왜 여기로 왔어?
화장실 가려고 했는데 길을 잘못 들어왔어.
아, 뭐라고?
저쪽으로 가면 화장실이 나올 거야. 소피, 고마워. 리오랑 싸우지 말고 꼭 동굴을 통과해야 해. 걱정하지 마. 리오, 너도 소피를 이제 의심하지 말고.
이제 믿는다고. 화장실이나 가.
<laughs> 알았어. 급하다. <laughs> 아, 정말 못 말린다니까.
<laughs> 자, 이제 들어갈 준비를 할까? 리오, 너는 변신해서 파트너 공룡이랑 같이 들어가도 돼. 네, 숫자 특공대 변신! 해! 슈퍼 숫자 파워 변신 완료! 슈퍼 공룡 소환! 너희가 들어가면 수련의 동굴의 문은 자동으로 닫히게 될 거야. 문을 다시 열고 나오려면 문제를 푸는 방법밖에 없으니까 꼭 풀어야 돼. 네. 그리고 너희가 배울 우정의 힘이란 친구를 믿을 때 더욱 강력해지는 거란다. 무슨 일이 있어도 옆에 있는 친구를 꼭 믿으렴. 내가 한 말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네. <laughs> 좋아. 그럼 다녀오렴.
네.
네. 소피, 스테고스, 얼른 들어가자.
응.
알았어.
여기 정말 어둡다.
그러게.
동굴의 문이 닫혔나 봐.
얘들아!
어, 볼트, 화장실을 간다면서 여기는 왜 들어왔어?
니콜님이 너희를 도와주라고 하셔서 아무래도 너희만으로는 힘든 문제인가 봐.
뭐라고?
에이, 얼른 문제를 풀러 가자. 얘들아, 저쪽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이게 무슨 말이지?
공들의 점수가 1점과 2점이 있나 봐. 공들을 찾아서 합쳐서 5를 만들면 될 것 같아.
그렇구나.
얼른 흩어져서 공들을 찾아보자.
그럼 내가 스테고스랑 1번 방에 갈게.
그렇다면 볼트랑 2번 방에 가서 찾아볼게. 가자, 볼트. 알았어.
공들이 어디에 있을까?
리오, 저쪽에 있어.
정말이네. 몇 개를 가져가야 하지?
소피가 이가 적힌 공을 몇 개 가져올지 모르니까 한 번에 다 옮겨놓을까?
좋은 생각이야. 모두 가져가자.
응!
에이, 그러면 안 돼!
볼트!
소피가 너는 1이 적힌 공 2개만 가져오면 된다고 했어.
그게 정말이야?
설마 또 소피를 의심하는 거야? 역시 소피를 아직도 마이너스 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구나. 맞지?
아니야. 난 그저...
말을 전했으니 난 간다. 얼른 1이 적힌 공 2개를 가져와.
리오, 어쩌지?
볼트가 1이 적힌 공 두 개만 필요하다고 하니까 그렇게 하자.
알았어.
어? 저쪽에 공들이 있다. 2가 적힌 공을 몇 개를 가져가야 하지? 소피! 볼트! 어디 갔었어? 잠시 리오한테 갔다 왔어. 리오가 그러는데 2가 적힌 공 한 개만 가져오면 된다고 해. 2가 적힌 공 한 개? 응. 그러면 리오는 1이 적힌 공 3개를 찾았다는 거야? 그런가 봐. 근데 소피, 그걸 꼭 말로 해야 알아? 어쩐지 리오가 너를 멍청하다고 싫다고 했을 때 알아봤어야 했는데. 뭐라고? 리오가 나한테 멍청하다고 했다고? 어, 내가 말 안 했나? 리오가 널 처음 봤을 때부터 싫어했었거든. 하지만 리오가 나를 친구로 여긴다고 했단 말이야. 그건 거짓말이지. 어쨌든 이가 적힌 공 한 개를 가져와. 난 먼저 나가 있을게. <laughs> 리오가 그렇게 생각을 했다니.
소피, 네가 말한 대로 1이 적힌 공 두 개를 가져왔어.
뭐라고? 난 2가 적힌 공 한 개를 가져왔는데? 뭐야, 그러면 5가 안 되잖아. 하여튼 내가 없으면 안 된다니까.
소피, 네가 분명 나한테 1이 적힌 공 두 개만 가져오라고 했잖아.
내가 언제 네가 2가 적힌 공 한 개를 가져오랬잖아.
소피, 설마 너는 우리가 이 동굴을 통과하는 걸 방해하려고 일부러 그러는 거야?
뭐라고? 너야말로 나한테 멍청하다면서? 리오, 네가 더 멍청해.
얘들아, 진정해. 싸우면 안 돼. 볼트, 말려봐.
난 모르는 일인데? 아이, 너희끼리 알아서 해야지.
내가 언제?
볼트한테 다 들었어, 이 바보야.
리오, 정말 소피한테 멍청하다고 했어?
그런 적 없어. 스테고스, 얼른 우리도 1번 방으로 들어가서 1이 적힌 공들을 모두 가져오자.
알았어.
<laughs> 리오는 정말 너무해. <laughs> 맞아. 이번에는 리오가 잘못했어. 너도 리오한테 복수하는 거 어때? 복수? 헤이, 그래. 리오가 말을 걸어도 대답하지 않는 거야. 쉽지? 응. 사과하기 전까지 대답하지 않을 거야. <laughs> 그래.
아까 소피가 가지고 온 공과 내가 가져온 공을 합치면 4니까 이거 하나면 되겠어. 좋았어. 이제 하나만 더 만들면 되겠어. 근데 소피는 아직 안 나왔나?
리오, 아무래도 먼저 사과해야 하지 않을까?
내가 왜? 혼자 오해한 거잖아.
리오 말이 맞아. 이게 다 소피가 널 싫어해서 그런 것 같아. 너랑 이제 대화하기도 싫다고 전해달래.
뭐라고? 흥! 나도 안 해.
리오, 소피랑 얼른 오해를 먼저 풀고 얼른 문제를 해결해서 동굴을 나가야지.
하지만 볼트가... 너 볼트가 어디로 갔지?
일단 소피에게 사과하러 들어가자.
알았어. 소피, 이가 적힌 공을 찾았구나. 모두 몇 개야? 두 개구나. 나는 1이 적힌 공 한 개를 더 찾았는데 얼른 합쳐서 이 동굴을 나가자. 소피, 내가 아까는 먼저 화를 내서 미안해. 네가 나를 싫어한다는 소리를 듣고 나도 모르게.
내가 널 싫어한다고? 그게 무슨 소리야? 네가 나를 멍청하다고 했다며. 그것부터 사과해줘.
나는 한 번도 그런 적 없어. 그건 정말로 네가 오해를 하고 있는 거야.
하지만 볼트가 그랬어.
다들 그만! 리오, 소피! 지금 둘은 볼트의 말을 듣고 서로의 말을 믿지 않았던 거야? 다른 사람이 전한 말을 믿지 말고 앞에 있는 친구를 믿어야지!
스테고스 말이 맞아. 소피, 볼트가 한 말을 다 믿고 널 못 믿어서 미안해.
나도 볼트의 말만 믿어서 미안해. 치, 이게 뭐야? 스테고스, 너 때문에 재미없게 됐잖아.
볼트, 대체 왜 우리한테 거짓말을 한 거야?
너희끼리 싸우면 재밌을 것 같아서. 그게 무슨 소리야?
너 볼트가 아니구나.
<laughs> 맞아.
스테고스, 나를 방해하다니. 받아라! 으아! 스테고스! 이 녀석, 나랑 소피의 사이에 의심을 하게 만들고 스테고스도 공격하다니 용서 못해! 슈퍼 숫자 파워! 아, 내가 지다니! 으아! 스테고스, 괜찮아?
우리 때문에 미안해.
난 괜찮아. 얼른 문제를 풀고 이 동굴을 나가자.
응.
리오가 찾은 1이 적힌 공 1개와 내가 찾은 2가 적힌 공 2개를 합치면 5!
잘했어, 소피.
역시 믿고 있었어.
고마워.
어, 뭐지?
여기는 동굴 밖인가?
그런 거 같은데?
하하하하, 얘들아, 성공했구나. 정말 잘했어. 스테고스가 없었으면 못했을 거예요.
맞아.
<laughs> 우리가 같이 한 거지.
<laughs> 우정이란 때로 흔들릴 때도 있지만 그걸 이겨내야 더 강한 힘을 내는 거란다. 옆에 있는 친구를 믿는다면 어떤 문제라도 풀 수 있을 거야. 네. 자, 별의 조각이다. 예! <laughs>
숫자 숫자를 배워보자. 숫자 숫자 숫자를 배워보자. 숫자 재미있는 숫자 공부 시작할게요. 호! 지금부터 내는 수학 문제를 모두 다 같이 풀어볼까요? 4 더하기 3은 정답은 7. 1 더하기 5는 정답은 6. 6 더하기 2는 정답은 8. 3 더하기 5는 정답은 8. 숫자를 배워보자. 숫자 숫자 숫자를 배워보자. 숫자. 지금부터 내는 수학 문제를 모두 다 같이 풀어볼까요? 5 더하기 4는 정답은 9. 3 더하기 4는 정답은 7. 4 더하기 2는 정답은 6. 2 더하기 6은 정답은 8. 숫자를 배워보자. 숫자 숫자 숫자를 배워보자. 숫자 재미있는 숫자 공부 Yeah!
친구들 안녕! 오늘 이야기 재밌었나요? 오늘은 숫자 특공대가 더 강해지기 위해 우정의 동굴에서 훈련을 받으며 수학 공부를 했어요. 친구들 중에도 아직 수학이 어려운 친구들이 있다고요? <laughs> 괜찮아요. 우리 같이 수학을 배워볼까요? 여기 숫자가 적혀있는 공이 여러 개 있어요. 이 공들의 숫자를 합치면 5가 된다고 하네요. 그런데 숫자 하나가 지워져 있어요. 이 숫자는 뭘까요? 다른 공들을 볼까요? 1과 2가 적혀 있어요. 1과 2를 더하면 3이 돼요. 그러면 모두 합쳐 5가 되려면 지워진 숫자는 어떤 숫자일까요? 맞아요. 바로 숫자 2예요. 1과 2와 2를 더하니 5가 됐어요. 잘했어요, 친구들. 좋아요. 그럼 이제 다 같이 노래를 부르며 수학을 배워볼까요?
숫자 숫자를 배워보자. 숫자 숫자 숫자를 배워보자. 숫자 재미있는 숫자 공부 시작할게요. 호! 지금부터 내는 수학 문제를 모두 다 같이 풀어볼까요? 4 더하기 3은 정답은 7.
7,
1 더하기 5는 정답은 6.
6,
6 더하기 2는 정답은 8.
8,
3 더하기 5는 정답은 8.
8,
숫자를 배워보자. 숫자 숫자 숫자를 배워보자. 숫자. 지금부터 내는 수학 문제를 모두 다 같이 풀어볼까요? 5 더하기 4는 정답은 9.
9,
3 더하기 4는 정답은 7.
7,
4 더하기 2는 정답은 6.
6,
2 더하기 6은 정답은 8.
8.
숫자를 배워보자. 숫자 숫자 숫자를 배워보자. 숫자 재미있는 숫자 공부. Yeah!